Wow. 보면 구약 성경의 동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박으면 they... 자기가 대가리가 깨진다고 성경에 쓰여 있어요. 성경에 쓰여 있다. 창세기 3장 15절 읽어봐요. 시시시시시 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또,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또, 여자의 후손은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또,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으면 지 대가리가 깨진다고 성경에 쓰여 있는데 so Bible, 마귀가 이 성경을 알까 모를까 아는 거야. 마귀도 다 아는 거야. 아는 거야. They 마디가 do. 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느냐 this, 자기의 본능을 it? 못 이기는 거예요 본가 죽을 happen. 줄 알면서도 본능을 못 이겨서 예수를 so 십자가에 못 박아서 결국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 때문에 사탄의 대가리는 깨진 거야 여러분과 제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아멘 am 그와 같이 자 다들또 본능이 있다니까요. 이재명 아저씨, like <목소리> 당신의 본능 에 반드시 알아요. 그거는 본능은 모딩이 돼 있어. 반드시 주한미군 철수를 하게 돼 있다니까. 자기의 본능이야. USFK. 그리고 연방대 통일로 가게 돼 있다고. 이걸 세단 안에 강문에서 내가는 이트거라고 이걸 알면은 내가 지금 설명까지 해주면, 해들이 그 짓을. 안 해야 될거 아니야? 안 되니까요. You, they 왜 안냐면 공산주의는 본능이 있어요. 본능을 못 이겨. Atrocity, 그러나 바로 너들이 내라는 이기로 나오면 윤석열을 탄핵하려고 나오면 예수 옆에 박살 나는 거야. 박살. 아멘. 아멘. 부손들고 아멘. 그래서 본능과 본능의 싸움이 붙었었지. 제들은 so 사탄에게 붙잡혀 있기 때문에 제들도요 안 하고는 못 견대요. 사탄이가 충동하니까 조국이 하고요. 그 저기 이준석하고요. 그다음 이재명은요 이재명 사탄의 포로야 사탄의 포로. 사탄이 시키는 대로 안 하고는 못 견디게 돼 있다니까. 근데 이것은 망아낼 사람은 여러분과 저밖에 없어.